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곡식이 익어 창고에 가득 들어차는 계절입니다. 우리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 이상합니다. 모든 것이 풍성한 시대임에도 왠지 우리 입에서는 감사합니다라는 말보다는 힘이 듭니다라는 말이 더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돌아가면 애들 밀린 숙제 돌봐야 될 부모님의 걱정이 앞섭니다. 빨래도 해야 되고 밀린 가사도 다 해치워야 되는 부담감도 있습니다. 카드값이 밀려 있는데 언제 이거 다 갚을까 걱정도 앞섭니다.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다 보니 우리의 마음에는 감사가 들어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원래 이 감사절은 결과의 축제가 아니었습니다. 관계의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할 때 그 추수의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 추수의 결과가 풍성하든지 아니면 흉년이 들어서 작았든지 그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인들의 감사절은 결과의 감사로만 남아 있습니다. 관계의 감사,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흘러나오는 감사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오늘 말, 아, 본문의 말씀은 진정한 감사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고 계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피곤한 영혼을 향한 우리 주님의 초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초대하신 그 자리는 언제나 감사와 진정한 쉼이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초대 앞에서 우리의 진짜 감사의 멍에가, 짐이 무엇인지 깨닫고 오늘 함께 주님의 성찬 앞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부르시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라고 부르지 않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부르고 계세요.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인생들의 보편적인 상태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수고라고 하는 이 단어의 헬라어의 의미는 지칠 정도로 애를 쓰다, 힘겨운 노동으로 탈진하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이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 하는 단어는 너무 많이 짐을 실어서 넘어질 만큼 위태위태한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이 그와 같습니다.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열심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무거운 짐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은 숨막힐 지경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 말씀이 들려졌던 당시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십계명 외에 거기에서 파생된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엄청난 율법의 조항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의무와 부담만 남겨두었던 거죠. 그래서 이 무거운 짐 아래서 유대인들은 감사 대신 두려움으로 살았습니다. 열심히 종교 생활하고 또 열심히 율법도 지키면서 그래도 내가 좀 부족한 것 아닌가? 이만큼 가지고는 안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 불안함 가운데 떨며 살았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네 삶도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엊그제 수능고사가 끝났지만 점수 때문에 괴로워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 내 잘못 아닌가? 내가 좀 더 뒷바라지 잘했으면 고액 과외 받게 하고 좀 돈을 좀 들여서라도 좋은 선생님 밑에 공부시켰으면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좋은 부모가 되지 못했다는 의무의 부담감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또 세상은 성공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공의 짐에 짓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적어도 저 사람보다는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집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비교의 짐도 우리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짐이 점점 쌓이고 무거워지다 보니 오늘 점점 우리 안에 감사는 희미해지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감사는 자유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 짐을 내려놓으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쉬라라는 말은 단순히 게으르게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 열심을 내려놓고 이제는 게으르게 살아도 된다, 그 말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은 네 인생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바로 나다, 내게 맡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 짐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마사라는 단어인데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몫이라는 뜻이에요. 원래 우리의 짐은 하나님이 함께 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되겠습니다 라고 스스로 하나님의 짐을 던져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나홀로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에 회복해야 될 것은 내게 이 감사를 가로막고 있는 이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참여하는 이 성찬은 우리의 짐을 주님께 내려놓는 순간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수고의 짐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할 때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제 인생 제 마음대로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 그 무거운 짐에 짓눌려 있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내려놓겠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이 성찬을 대하는 우리의 진정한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무거운 짐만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게로 오라라고 강력하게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관계로의 초대입니다. 이 오라라는 헬라어의 말은 가까이 와서 동참하라, 함께 하자라는 것이에요. 이제 너 혼자 홀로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잠시 피난했다가 다시 멀어져가는 피난처가 아닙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진정한 감사는 주님과 동행하는 길 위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아멘.
혼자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감사할 때는 누군가의 희생을 보고 누군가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느낄 때에 우리의 감사가 솟아오르는 거지요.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게로 오라고 이 성찬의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성찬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감사의 식탁입니다. 이 성찬을 뜻하는 헬라어는 유카리스티아라는 말인데 감사하다는 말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찬의 본질이 감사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식탁 앞으로 우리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주님은 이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게 와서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라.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니라. 우리가 그 살과 피로 인하여 우리의 죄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단순한 예식이 아닙니다. 성찬은 감사 그 자체이고 감사의 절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연결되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는 응답해야 합니다. 예, 제가 주님께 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억만금의 헌금보다도, 여러분의 그 수고와 그 봉사보다도 가장 값진 진실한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가 얻게 될 감사의 쉼은 어떤 모습일까? 주님은 놀랍게 선언하십니다. 삼십 절 하반절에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멍에라고 하면 우리는 힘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멍에는 소 두 마리에게 나무의 틀을 만들어서 깨어서 밭을 갈게 할 때 씌우는 것을 멍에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혼자 그 멍에를 지도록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함께 이 멍에를 매지 않은 것입니다. 멍에의 한쪽은 연약하고 약한 우리에게 매게 하시고 다른 한쪽은 강하고 능력 있는 주님께 매여 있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이 멍에가 사라져야 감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멍에를 없애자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함께 지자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짐을 나누어 주시기를, 나누어 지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함께 지실 때 그 짐이 가벼워지는 것이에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그랬는데 이 쉽다라는 헬라어의 의미는 친절하다, 유익하다, 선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괴로운 멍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져주실 때에 그 멍에는 감사로 이끄는 친절한 멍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은 멍에를 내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오히려 더 쉽고 더 선한 멍에를 지라는 초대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우리를 얽어매는 멍에가 아닙니다. 우리를 해방시키려는 사랑의 연결고리가 예수님의 멍에입니다. 성찬이 바로 그 멍에의 상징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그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가 매야 될 그 멍에를 우리 주님이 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먹고 마실 때에 그분의 멍에를 함께 지게 되는 예수님과의 그 연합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성찬이고 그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아멘.
세상의 돈이나 권력이 주는 그런 상대적인 평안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높든 낮든 많든 적든 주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평안, 그 참된 쉼을 우리는 주님 아래서 안에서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는 사랑의 멍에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 멍에를 우리는 감당할 수 있고, 감당하다 보면 그 안에서 그 멍에는 의무의 짐이 아니라 이제는 감사가 솟아나는 감사의 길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날은 한 해의 결실을 헤아려 보고 그 결과를 따라서 감사를 많이 하고 감사를 적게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시간은 감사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자기의 생명까지 다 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수입이 좀 줄었다고, 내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고 감사하지 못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이 세상의 어떤 물질과 그 어떤 건강과 어떤 권력과 그 어떤 배움과 맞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성찬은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감사의 언약입니다. 이제 그 예수님의 초대 앞에서 우리 마음속에 짓눌려 있던 그 모든 짐을 하나씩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장 내일부터 출근해야 된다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우리의 자녀의 진로가 학업이 어떻게 될 것인가 불안한 짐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깨어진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까? 그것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고통하는 관계의 짐도 내려놓으십시오. 심지어 하나님 앞에 숨기고 싶은 그 모든 부끄러움까지도 오늘 십자가 앞에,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성찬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로 갑니다. 이제 주님의 멍에를 내가 함께 지겠습니다. 아니, 내 멍에를 주님이 함께 져 주시는 것에 내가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고백을 이 성찬을 통하여 고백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멍에는 결코 무겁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멍에를 함께 지십니다. 주님의 멍에는 사랑의 멍에요. 주님의 짐은 은혜의 짐입니다. 이제 주님과 함께 멍에를 지는 새로운 감사의 삶, 주님이 열어놓으신 은혜의 길을 함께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경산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